형설지공. 형은 반딧불이를, 설은 눈을 뜻한다. 반딧불이 불빛 아래 눈빛을 등불 삼아 공부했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다. 중국 역사상 문화가 가장 화려하게 꽃핀 시절인 동진에 차윤이라는 선비가 있었다. 어려서부터 책을 좋아했지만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밤에 책을 읽을 등불을 살 돈이 없었다. 그래서 차윤은 여름이 되면 수십 마리의 반딧불이를 잡아 그 빛으로 밤새워 책을 읽으며 공부한 끝에 마침내 이부산서 조선시대 이조판서 격가됐다. 반딧불이 불빛을 등불 삼아 책을 읽는 차윤의 노력이 결국 그를 성공에 이르게 했다. 같은 시대의 송강 역시 성품이 곱고 어려서부터 배움에 큰 뜻을 두었지만 송강 또한 가난하여 등불을 살 돈이 없었다. 그는 겨울밤이면 하얀 눈을 등불 삼아 눈에 그를 비추어 책을 읽었고 뒤에 벼슬이 대사헌까지 올랐다. 두 얘기 모두 진서에 전해온다. 이 두 사람의 이야기가 합쳐져서 형설지공이라는 고사성어가 만들어졌다. 형설지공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하면 결국에는 성공할 수 있다는 교훈을 담고 있다. 인간은 위대함 자체보다 거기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에 더 감동한다. 땀의 가치를 아는 까닭이다. 재능은 노력을 이기지 못한다. 우리도 차윤이나 송강처럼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노력해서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었으면 한다.